안녕하십니까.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 제 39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가섭존자가 게송으로 이르기를 법이라는 법은 본래 법이니 법도 없고 법 아닌 것도 없네. 어찌 하나의 법 가운데 법이 있고 법 아닌 것이 있으리. 자, 마하가섭은 집착에 사로잡히지 않는 청결한 인물로서 고타마 붓다의 신임을 받아서 제자들 중에서 상위를 차지하였고요. 고타마 붓다가 반열반에 든 후 비탄에 빠지거나 동요하는 제자들을 통솔해서 교단의 분열을 막았다. 거기다 또 제1회 불전 결집을 지휘하였다라고 해 있는데, 영취산에서 고타마 붓다가 꽃을 꺾어서 보였을 때 다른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오직 마하가섭만이 그 뜻을 이심전심으로 이해하고 미소 지었다는 염화 미소의 고사가 전해지고요. 선종에서는 마하가섭을 바로 선법을 받아 이어온 제1조로 높이 받들고 있는 그런 입장이지요. 자, 마하가섭은 보편적으로 두타제일이다라고 하는데, 뭐 두타제일 두타제일에서 저도 사실 무엇이 두타제일인가 하는 부분엔 내용을 모르고 그냥 두타제일이다 라고 했던 적이 있어요. 마하가섭 존자의 두타제일에서 두타라고 하는 것은 산스크리트어 두타율의 음사인데 의식주에 대한 집착을 떨치는 수행을 말하죠. 보편적으로 두타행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 크게 분류하면 12가지 실천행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12두타행이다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그 12가지 두타행을 보면 마을과 떨어진 산림 속에서 사는 바로 제아란 약처, 또 두 번째로 언제나 탁발걸식에 의해서 생활하는 상행걸식. 셋째로 걸식 시 빈부를 가리지 않고 차례대로 하는 차례걸식. 뭐 빈집이다 부잣집이다 상관하고 차례로 7집 탁발을 해야 되는 얘기죠. 또 하루에 한 끼만 먹는 수일식법. 또 다섯 번째로 많이 먹지 않고 절약하는 전량식. 또 여섯 번째로 중식 이후에 음료를 마시지 않는 중후부득 음착법, 음장법. 그 다음에 이제 폐물인 누더기로 만든 옷을 입는 착폐나의 이랬는데, 자, 누더기로 옷을 만들어 입는다. 요즘 뭐 조각으로 해서 입지 않아요? 그런데 요즘 스님들은 뭐 몇백만 원짜리 어마어마한 못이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입으시죠. 그 다음에 세 개의 옷만 소유하는 단삼의, 삼의 일발이라고 했죠. 또 무덤들 사이에서 사는 총간주. 그 다음에 열 번째로 나무 아래에 사는 수하지. 그 다음에 바로 11번째가 한 곳에 앉아 지내는 노지좌. 12번째로 언제나 앉아있고 눕지 않는 단좌불화. 흔히들 뭐 우리가 오랫동안 앉아 수행하는 사람은 뭐 장좌불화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아요. 이 12가지가 가장 바른 수행자의 행위다라고 해서 두타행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자, 그럼 마가섭의 두타행을 살펴보면요. 부처님은 가섭존자의 두타행을 비롯한 수행을 크게 찬탄을 해서 바로 정법을 그에게 전하게 되었죠. 다자탑에서 부처님께 많은 가르침을 받은 가섭존자는 죽림정사에서 우바리 존자를 만나 계율을 전수를 받았는데요. 그리고 부처님께서 내려주신 두타행을 바로 수행할 장소를 물색을 하였죠. 두타행이다라고 하는 것은 의식주에 대한 탐착을 버리고 무소유의 바로 정신으로 심신을 수련한 불교 수행법이다 이렇게 보는데, 자바함경 권 41에 보면 부처님께서 두타행을 헐뜯는 자는 나를 헐뜯는 것과 다름이 없으며, 또 두타행을 칭찬하는 자는 나를 칭찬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했듯이 당시 부처님과 그 제자들은 두타행을 중시했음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요.
자, 그럼 가섭의 걸식은 어떻게 했는가? 가섭존자는 칠엽굴에 은둔한 채 수행정진을 했죠. 가섭존자가 탁발하기 위해서 왕사성으로 나갈 때 일이었는데요. 가섭은 걸식함에 있어서 가난한 집과 부유한 집을 가리지 않는다는 그런 계율을 알고는 있었지만, 가난한 사람들이 우선 구제받아야 한 이런 생각으로 가난한 집을 골라서 탁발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가섭은 재가불자로 유명한 유마거사와 만나게 되죠. 유마힐이라고도 하죠. 그러자 유마힐이 가섭님, 부자를 버리고 굳이 가난한 사람에게 탁발하는 그러한 것은 그 자비심을 널리 펴는 일이 못 되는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유마거사가 바로 두타의 마가섭한테 이야기를 했죠. 여기에서 이제 어떤 결론이 나오는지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 제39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